생수로 일조 버는 방법.
쇼츠여기.
어느 한 록 페스티벌. 밴드 멤버들이 에너지 드링크 캔을 따더니 내용물을 싹 버리고 생수를 붓는다. 생수를 왜 붓는지 물어보자.
생수는 안 멋있어.
그 말에 한 남자는 떠올랐다. 그럼 멋있게 만들어서 팔자. 그리고 곧바로 이를 실천하는데 생수를 해골 박힌 긴 알루미늄 캔에 넣고 이름을 리퀴드데스. 물인데 이름이 죽음. 그 결과 아마존 생수 일 위, 오 년 매출 일조 원, 기업가치 이조 원. 리퀴드데스의 씨이오는 전 넷플릭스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마이크 세사리오라고. 훗날 기자가 물었다.
당신이 만든 물이 뭐가 다른가요?
이 질문에 마이크 세사리오는
그럼 당신이 입고 있는 티셔츠와 구찌 티셔츠는 뭐가 다른가요?
물로 매출 일조 찍은 미친 발상. 리퀴드데스의 탄생 실화라고.